다이어트와 몸에도 좋은 요거트 참깨 연근 샐러드 만들어요. 껍질은 필러로 깎고 너무 두껍지 않을 정도로 영 점 사 밀리미터로 썰어줘요. 긴 연근 두 개 정도인데 한꺼번에 다 잘랐어요. 자른 연근은 식초 조금 탄 물에 담궈 두었다가 연근양이 많아 팔 분 정도 스팀했어요. 연근은 물에 삶는 것보다 스팀 방식이 영양소 손실도 줄이고 식감과 맛도 훨씬 좋아요. 당근과 브로콜리도 먹기 좋게 잘라 삼 분 정도 스팀했어요. 스팀이 끝나면 바로 찬물에 헹궈 더욱 아삭한 식감을 유지해요. 그릭 요거트 참깨 소스는 유산균도 들어있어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과 잘 어울리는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소스예요. 소스 뿌려 먹을 거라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야 소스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여기에 사과를 추가하면 상큼한 단맛과 아삭한 식감도 더해져요. 아침에 먹고 남은 삶은 계란도 넣었어요. 샐러드는 남으면 안 되니 먹을 만큼만 덜어 먹어요. 소스는 먹기 직전에 뿌려줘야 제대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요거트 참깨 소스의 고소한 맛이 아삭한 연근과 잘 어울려 너무 맛있어요. 남은 연근은 삼 일 정도 냉장 보관 가능해요.